너 뭐 했어?
가나다로.
어. 그거 말할 수도 있지.
디귿, 디귿, 니은, 기역.
나 이거 자신 없잖아, 이거.
7 1 2 3 4 8 5 2.
5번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재경 읽어볼까요?
다음 그림의 9개의 칸에 1부터 9까지의 자연수를 한 번만 사용하여 삼각형의 각 변의 4개의 수의 합이 모두 같도록 배치한다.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보기. 기역 각 변의 수의 합은 20이다. 니은 ABC 중 적어도 하나는 5이다. 디귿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합은 3의 배수이다.
네. 지금 9개의 칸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8개, 9개의 칸이 있고, 여기에 4개의 수의 합이 모두 같대요. 요렇게 4개의 수의 합과 요렇게 4개의 수의 합과 이렇게 4개의 수의 합이 전부 다 뭐하답니까? 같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1부터 9까지는 한 번씩만 들어가고요. 자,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했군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약간 이런 느낌이죠. 요 A는 요렇게 셀 때도 한 번 들어가고 이렇게 셀 때도 한 번 들어가네요. 맞죠?
네.
이해갑니까?
네.
오케이. 뭐 굳이 하자면 A, B, C, D, E, F, G, H, I 이렇게 있는데, 오케이?
벌써 끝나버렸다.
그러면 요렇게 더하면 A, D, E, B, 요렇게 더하면 B, F,
E, F, G, C.
G, C, 요렇게 더하면,
C, H, I, A.
그런데 말이죠,
썰끼리 사이에
요 동그라미 9개의 동그라미가 있고 이 9개의 동그라미에는 1부터 9까지가 몇 번씩 들어갑니까?
한 번씩.
한 번씩만 들어갑니다. 1부터 9까지의 합은 얼마죠?
55입니다. 아니, 45입니다.
아닙니다. 45죠?
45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질문 나갑니다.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G 더하기 H 더하기 I는?
60, 아니, 45가 됩니다.
45.
45가 되죠.
아, A부터 I까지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다?
45.
45. A, B, C, D, E, F, G, H, I. E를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45.
음,
45에다가 지금 A, B, C 한 번씩만 더 더하면 바로 요 네 줄, 이 줄의 합, 이 줄의 합, 이 줄의 합, 모든 줄의 합이 되는 거죠?
네.
이해하십니까?
네.
아, 모든 세 줄의 합입니다. 이 값이 세 줄의 합이야, 세 줄의 합. 얘는 9개 수의 합이고 지금. 이해가십니까?
네.
됐죠? 세 줄의 합이 되겠다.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 각 변의 수의 합은 20인가요? 그럼 이 세 줄의 합이잖아요.
네.
그럼 각 변의 수의 합은 얘를 갖다가 얼마로 나누면 됩니까?
3?
3으로 나누면 되겠죠? 즉 한 줄의 합은, 3으로 나누면 되니까 3분의 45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죠?
되겠네.
오케이?
됐어요.
이해갑니까?
네.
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느낌, A가 1이고 B가 2고 C가 3이야. 그러면 한 줄의 합은 무조건 20인가요? 아니죠?
네.
45 더하기 6이면 얼마야? 51. 51 나누기 3은 17, 17일
17.
17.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이해가십니까?
네.
네.
한 줄의 합이 무조건 20이 나올 수도 있지만 무조건 20이다 단정 지을 수는 없다.
늦다.
그래서 기역이 옳지 못하다.
어,
안 돼.
니은 ABC 중 적어도 하나는 5이다. 아닌데? 아닐 수도 있는데. 그잖아.
네.
1, 3이라면 5에 비해서 아니잖아. 아닌데.
지금?
그럼 남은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 디귿밖에 없네요.
아닌데?
맞는데?
맞아요?
3의 배수인데.
2, 3, 7이면요?
어?
아니네. 제가 2, 2, 2 더하기 3 더하기 8은요?
어?
2 더하기.
3 더하기 8.
3 더하기 8.
아니, 그런 애는 뭐다? 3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져야 돼, 지금. 요 분자가 3으로 나눠 떨어져야 돼.
아, 그래서 3이구나.
그래서 얘가 3의 배수여야 돼.
아,
아무 수나 막 오는 거 아니야, 지금. 3의 배수만 일부러 적었는데, 내가. 그래서
6번.
6번.
이것만 맞으면 된다.
세 유리수 ABC에 대하여 A는 양수고요. B 곱하기 C 나누기 A도 양수고요. <clears throat> 절대값 C는 1보다 크고 절대값 B는 절대값 C보다 크고 절대값 A는 절대값 B보다 큰 순서가 될 때 다음 수를 큰 것부터 <clears throat> 차례대로 나열하시오. 단 ABC 중에는 부호가 다른 것이 반드시 있다. 이런 문제는 수직선을 그리고 싶지 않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나 수직선 그릴게요. <laughs>
그러실 수 있죠. 아, 머리 그려졌으니까 그려야겠네요.
네?
아니에요.
자, A는 양수랍니다. A는 양수. 이 정도에 이제 A가 있다. 이 정도 A. A가 이 정도 있다. 자, B 곱하기 C 나누기 A가 양수면 B 곱하기 C도 뭡니까?
양수.
양수가 돼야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네.
즉 B 곱하기 C가 양수라는 소리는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B와 C는 부호가 서로 같은 부호라는 거죠?
네.
풀풀망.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A, B, C 중에는 부호가 다른 건 반드시 있다고 했으니까 둘 다 양양이면
무언가.
마이너스는 안 돼요.
되면 안 되죠. 둘 다 음수 음수가 되겠군요.
네.
이해갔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예. 숫자를 만들어 버리자. 쉽게.
예시를 듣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면 더 빠를 것 같아. 내가 만약에 A를 그냥 쉽게 3이라고 할게. 3. 너무 멀리 안 갈게. 아니 4라 할게. 4.
4라, 아니.
A를 4. A를 뭐라 한다고?
4.
4. 그럼 A가 4면 지금 절대값 C, 절대값 B, 절대값 A 순이잖아요.
B. 네.
그쵸? 근데 B하고 C는 음수가 돼야 되거든?
네. 네. 그럼
근데 1보다는 커야 돼, 거리가.
네.
1보다는 크면서 정수들이 만들어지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2가 B 하면 되겠네요. 아, 2가 C 하면 되겠네요.
얘가 B가 되고 얘가 C가 되면 딱 맞겠다 이거야.
2가 C. 네.
해봐. 진짜 맞아. 1,
맞죠?
절대값 A 4, 절대값 B 3, 절대값 C 2 딱 맞잖아.
4, 3. 네.
오케이?
오케이.
딱 맞고.
딱 하면 되네.
문제도 다 모든 조건이 다 맞죠?
네.
오케이. 그랬을 때 즉 B는 마3, C는 마2, A는 4라고 생각하시면 문제 조건에 맞겠다. 그럼 다음 수를 큰 것부터 나열하면 다음 수를 봤더니 B분의 1 마이너스 C분의 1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럼 B가 마3이라고 해. 얘를 B가 마3이면 마이너스 3분의 1. 얘는 마이너스 2 그냥 플러스 2분의 1.
네.
얘는 마이너스 4. 얘는 4분의 1.
나 잘못 골랐다.
얘는 9분의 1 되겠, 얘는 9가 되겠군요.
네. 오, 맞췄다.
그랬을 때에 가장 큰 것부터니까 가장 큰 애가 누굽니까?
쉽네요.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1, C의
B의 제곱이 가장 크고, 그 다음 에?
A분의 1.
그 다음 큰 애가 누굽니까?
마이너스 C분의 1 맞잖아요.
마이너스 C분의 1.
마이너스
C분의 1.
C분의 1.
C분의 1.
맞잖아요.
마이너스 C분의 1.
깜짝이야.
얘는 A분의 1.
네, A분의 1.
B분의 1.
그 다음
B분의 1.
B분의 1.
마이너스 1.
아우, 잘했어요.
아, 맞췄다.
안 돼요. 아니, 7번이랑 8번만 제대로 맞아요.
자, 7번 태영이 읽어볼까요?
수직선 위 10개의 수 마이너스 200분의 1 x, x1, x2, x3, x4 25분의 3 y1, y2, y3, y4를 나타내면 10개의 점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다.
1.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플러스 x4 플러스 y1 플러스 y2 플러스 y3 플러스 y4의 값을 구하시오. 단 마이너스 200분의 1보다 x1이 더 크고 x1보다 x2가 더 크고 x2보다 x3가 더 크고 x3보다 x4가 더 크고 x4보다 25분의 3이 더 크고 25분의 3보다 y1이 더 크고 y1보다 y2가 더 크고 y2보다 y3가 더 크고 y3가 y4보다 더 크다.
와, 잘 읽었어요. <laughs> 자, 우리 강아지들 더하기 놀이 좀 해볼까요, 우리?
네.
아,
간격이 딱 나와요, 딱.
1부터 10까지 합은 얼마입니까?
55.
55죠?
네.
1부터 10까지 합은 55인데요.
네.
모두 이 짝수, 10개 있는 짝수, 짝수.
네.
그러다 보니 제일 앞에랑 제일 뒤랑 더하고 앞에서 두 번째랑 뒤에서 두 번째랑 더한 값이 서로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같죠. 그렇다면 제일 앞과 제일 마지막을 더해서 곱하기 5를 하던가 아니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수의 합을 구해서 곱하기 5를 하면 전체 수의 합이 되겠네요.
네.
이해갑니까?
네.
오케이.
나 다 더했는데.
요런 거, 이걸 이용할게요, 지금.
네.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예시된 수는 모두 몇 개의 수입니까? 10개의 수가 있죠.
10개의 수가 있어요.
제일 작은 수가 누굽니까?
마이너스 200분의 1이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00분의 1. 그 다음 수는 x1, 그 다음 수
X1, X2, X3, X4, 25분의 3, Y1, Y2, Y3, Y4, Y1.
X4 25분의 3. Y1, Y2, Y3, Y4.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다 뭐 쉬워요. 이지. 일단 이 길이를 구하고 싶네. 그럼 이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갔다가 빼면 되겠죠.
빼면 40분, 아니,
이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25분의 3 빼기 마이너스 200분의 1 돼서 통분합시다. 200분의 몇 배 하면 됩니까?
200분의, 아니, 24.
24.
8배 24 더하기 1.
1.
그럼 200분의 25입니까?
네.
5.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40, 아니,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이 되겠군요.
네.
아, 요 길이가 8분의 1이네.
그러니까 한 간격이 40분의 1이죠, 한 간격이.
그럼 요 간격 하나는 이 8분의 1 다시 뭘로 나누면 됩니까? 5로 나누면 되겠군요.
5로 나누면 네.
40분의 1.
그럼 간격 하나가 40분의 1입니까?
네.
그러면 x4 얼마입니까? x4 25분의 3에서 x4는 25분의 3에서 40분의 1을 왼쪽으로 한 칸 가면 빼면 되겠지?
네.
끝났어. 그러면 통분 200분의
200분의 24.
8배입니까?
네.
24.
마이너스 5배 입니까?
6배입니까? 아, 5배입니까? 200분의 얼마인가요?
19.
9.
그럼 방금 했네. 자, 문제에서 요 4개의 8개의 수의 합인데, 그러면 이 전체 수의 합을 구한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한 걸 빼면 될까요?
아, 틀렸다.
그래, 안 그래요?
네.
그쵸?
네.
전체 10개의 수의 합에서 얘네들이 빼면 되겠죠?
네.
전체 10개의 수의 합은 지금 이게 다 일정한 간격이니까 얘네들이 더하고 얘네들이 더하고 얘네들이 더하고 얘네들이 더하고 얘네들이 더한 게 전부 다 뭐 해야 돼?
동일해야 돼요.
같아야 되잖아. 그럼 얘네들 x4랑 25분의 3이랑 더한 거에 몇 배?
5배.
이거의 5배에서 마이너스 5 25분의 얘네 둘만 빼면은 문제에서 원하는 값이 나오겠죠.
네.
어때 내 아이디어?
좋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거기서 쟤 둘이 더한 거 뺄 거야. 마이너스 200분의 1하고 25분의 3하고 더한 거를 빼면 되겠다. 계산하세요.
안 돼.
안 돼.
네?
이거 계산 네가 해야지.
아.
아야.
오케이. 맞췄다. 뿡! 오케이, 맞췄다.
안 보여. 이게 뭐라고? 아직 안 구했어?
이거 아니야? 100분의 120.
아닌데?
아니야?
50분의 33 아니야?
어?
50분의 33 아니야?
25분의 24 아니야?
나 처음에 그렇게 나왔는데.
25분의 33이야.
나 25분에 24.
그래, 25분의
처음에 그렇게 나왔어.
100분의 129.
24.
그러니까 난 처음에 그렇게 나왔거든?
야, 200분의 100.
근데 계산하니까 50분에 33 나오는데? 아닌가?
아니, 200분의 190이 나오지 않냐? 저 200으로 다 통분해서 하면 24, 19 해가지고 43 곱하기 200
선생님, 수가 나눠지는데요?
뭐?
해가지고 곱하기 5 해가지고 43?
수가 나눠지는데요?
수가
안 나와요, 다.
답 나와요.
45분. 선생님
33.
26, 24 아니에요?
25분의 24 맞죠?
네.
맞죠? 그쵸? 맞네.
맞아요.
25분의 24?
처음 했던 답이 맞았네.
응.
원래 통분 안 하고 쓰면 200분의 192가 나와야지. 선생님 8번 답 이거 맞나요 혹시?
네.
우와! 뿡! 드디어 맞췄다.
뭔데요? 뭐라 했는데?
맞.
8번 답 이거 뭐냐고.
이거 맞아요? 아니죠.
아닐 것 같은데.
네.
저 직접 찍어서 했는데 맞았다.
집에서 하면.
자, 8번 현민 읽어봅시다.
A, B, C 세 차량이 직선 주로를 달리는 레이싱 대회에 참가하였다. 총 거리는 1000m이고 각각의 차량이 빨간 지점을 지날 때마다 속력을 2분의 1로 줄여야 한다. 세 차량은 같은 지점에서 출발하고 세 차량의 처음 속력은 모두 같다고 할 때 가장 빨리 도착한 차량부터 순서대로 쓰시오. 단 빨간 지점을 기준으로 나누어진 구간별 속력은 동일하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다.
네, 시간 속력분의 거리 다들 아시죠?
네.
자, 밑줄 칩시다. 밑에서 세 번째 줄. 가장 빨리 도착한 차량부터 거기에 밑줄. 자, 만약에 A차는 10초 걸리고 B차는 20초 걸렸어. 그럼 누가 더 빠른 거야?
A가요.
A가 더 빠른 거죠? 지금 빨리 도착했다는 것은 시간이 작을수록 더 빠른 거죠?
아, 나 거꾸로 썼나 보다. 아,
네.
이해갑니까?
거꾸로 썼네.
네.
그런데 그 시간을 구할 건데 지금 예를 들어서 A차부터 볼게요. A차가 있는데 둘 다 A, B, C 세 차 모두 1000m를 달린 겁니다. 그쵸?
네.
근데 구간을 나눠서 볼 거야. 지금 A차 같은 경우에는 0m부터 200m까지가 첫 번째 그룹. 여기 빨간 선이 있고, 그 다음에 200부터 400까지, 아니 500까지, 500까지 선 하나 있고, 나머지 이제 500부터 1000까지 달리는 거잖아요. 이해갑니까? A만 해줄 거야. B, C는 너희들이 구해. A만 할 줄 알면 돼요. A만 할 줄 알면 다 끝나.
속력을 400으로 잡고 싶다.
<laughs> 한,
그렇게 해서 했는데
속력을 1로 보겠습니다.
네?
속력을 분속?
400.
그냥 속력을 시속이든 분속이든 1로 볼게.
1000km.
1. 알겠죠?
저도 그렇게 했는데.
1로 보면, 자, 첫 번째 그룹 A부터 볼게요.
거꾸로 했나 봐, 나. 네.
출발해서 200m까지 달릴 동안에 속력이 처음에 속력은 1이야.
네. 네.
알겠니?
네.
처음 속력은 전부 다 얼마로 볼 거라고?
1.
1.
1.
그러니까 100m당 1이죠?
1로 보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요 첫 번째 그룹 움직일 때 걸린 시간은
거의.
200.
1분의 속력분의 거리 되겠지.
네.
됐나요?
네.
여기 지금 시간이야.
네.
200m까지 달린 시간.
네.
자, 근데 이거 빨간 선 지나고 나서는 속력이 절반으로 줄겠대.
네.
2분의 1 되겠지.
2분의 1.
네.
두 번째 그룹 항상 속력이 다 2분의 1이야 지금.
네.
그리고 몇 미터 갔어요? 몇 미터?
300m.
300.
300m.
그때 시간은 역시 속력분의 거리 되겠지.
네.
얘가 두 번째 시간.
5보다 6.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 마지막 요거 또 빨간 선 또 지났어. 그럼 그때 속력 이거의 절반, 2분의 1 절반이니까 또 얼마?
4분의 1. 4분의
4분의 분의 500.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500이 되겠지.
아, 네.
500.
따라서 이 시간은 200, 얘는 600,
플러스 600,
2000.
2000, 2800.
2000, 번분수다 번분수. 2800 시간이 2.5초라면 2800초가 걸린다 이거야 지금.
2800 밀리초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
이해 갔나요?
네.
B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하면 B는 100m 갔지.
A만 알려주면 될 같아요.
100m. 처음 100m 갔어. 그러면은 처음 속력 1분의 100 될 테고, 그럼 두 번째는 500m 갔으니까 2분의 1분의 500.
1000.
나머지 400m가한테는 4분의 1분의 400. 시간이 걸린 거야.
1600.
그럼 이거는 1분의 100, 100,
100.
1000.
2700.
얘는 1600, 2700초 되겠네.
2700.
거꾸로 썼어.
2가 더 빠르다.
아. 이거 CBA예요?
네, CBA입니다.
아, 거꾸로 썼어.
아, ABC로 썼구나.
어, 답 구해놓고.
자, 44페이지 펴볼까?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이죠.
네.
네.
난 여기 엄마랑 다 해버렸는데.
응?
여기까지 숙제가 안 돼요.
오빠는 딴 거 줄게요.
여기까지 숙제 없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오빠는 딴 거 줘야죠.
어디까지, 숙제 어디까지예요?
60페이지까지 난 없다.
네?
하하하.
숙제 미리 말해주세요.
숙제는 51쪽까지죠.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하하하하.
하,
너는 프린트 나가, 근데.
그래, 오빠는 프린트로 해.
많이 주세요, 저.
한 10페이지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빠 딴 걸 주겠다.
훨씬 많아버렸어.
지금부터 푸세요.
3장 반인데 저만 10장 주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